녹화기. 아.
비행기 멈춰있냐, 씨.
<laughs> 제자리 걸음.
그러면 비행기가.
내가 보기엔 이거
야, 이거 통다 치자, 그냥. 내려서. 밀타 쪽으로 가서 통다 치자.
아, 지금 어떻게 내려, 양아치야. <laughs> 비행기 오지도 않았어.
내렸는데, 나? 나 내렸는데?
어?
나 안 내려줬는데?
나 봐봐, 지금.
비행기 나 그냥 그대로야.
그대로야.
나 어디 있는지 봐봐.
뭐야? 비행기 사라졌어.
뭐야, 나 비행기 사라졌어. <laughs>
어, 뭐야?
어, 뭐야?
나 이거 내려지는데?
내려졌는데?
이거 뭐냐?
뭐야?
뭐야?
어, oh my god, 이거 뭐야, <laughs> 씨.
<laughs> 뭐야? 뭐야?
이거 뭐야? 미친.
나 이거 먹을게. 나 이 집 먹을게.
아니, 비행기 보고 이거 뭐야? 야, 이거 다 차로 밀면 잡는 거 아니냐?
어. 원래 골 십오죠?
아, 야, 렉?
렉 뭐야? 렉 십오죠?
나 좀 도와주면 안 돼? 뭐야?
렉 십오죠?
이거 뭐야, 이거? 총을 쏴, 총을 쏴. 아유.
죽였는데 빵킬이래.
아, 렉 걸려, 이거. 야, 렉 걸려.
아유.
렉 오지게 걸려, 이거. <laughs> 이거 뭐야?
아, 진짜 이거 뭐냐고.
삼,
수사해, 수사. 에프비아이, 에프비아이,
다섯.
에프비아이. 도망가! 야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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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야, 가지 말라고!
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형 일로 와봐. 나한테 와봐, 민석이 형.
아, 팀 킬은 뭐야?
기다려봐.
<laughs> 헷갈릴만하다, 근데.
아니, 토끼가 둘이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하라고?
<laughs> 그.
어, 뭐야. 어, 뭐야. 어, 죄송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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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나 다른 팀인 줄 알았어.
어?
뭐야?
몰려가서 어, 맞췄지.
야, 맞췄지,
이 새끼다. 이 새끼다, 이 새끼.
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. 아, 이 새끼 맞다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이, 개새끼.
반대씩, 반대씩 때렸어. 와!
어, 이런 개. 존나 아프네.
뭐야? 아, 이거 뭐야?
<laughs> 잘 가세요. 그 사람 한 대 맞아서 살아. 자, 나이스.
아, 저거 맞았다.
어, 황금 후라이팬 잘 받을게요. 아니, 씨.
아,
여기 밀어볼래? 여기, 여기 차 타고 밀어봐. 차 타고 밀어봐. 뚫고 들어가자. 여기 밀어봐 그냥.
그 보인다. 오른쪽 맞아요. 그거 맞아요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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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란 거 앞에. 시계 박아야 돼요, 시계.
뒤에, 뒤에, 뒤에 살린다, 뒤에, 뒤에 살린다. 야, 다 죽였어, 다, 다 죽였어, 다 죽였어, 엘씨야. 다 죽였어.
형, 그냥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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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게요, 여기.
먼저 나 살려줘.
어, 오케이.
저 차 또 가지고 있네, 이 새끼들. 사운드 봐라. 어, 뭐야? 아, 이 등이구나. 하나 기절.
개새끼다!
어.
잡아줘야 돼, 잡아줘, 잡아줘야 돼, 잡아줘야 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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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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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아, 뭐예요, 코마님. 빨리.
죄송?
나 뭐야? 안 잡아.
아, 미안.
아니, 코마님 뭐야.
아.
몇 명 내렸어?
괜찮아.
도와달래. 존나 재밌게 죽는데?
쫓아가는데? 저 쫓아가는데?
존나 못 먹었어, 이야. 아, 존나 불쌍해.
여기다.
아, 개불쌍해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
불쌍해, 진짜.